지하세계에서 사백 일째 생활 중인 이 가족들은 아직도 밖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알지 못하고 있었죠. 어느 날 여자가 이웃들이 짐을 미친 듯이 싸는 걸 보고 도와주러 갔는데 남자네 가족을 보자마자 못 볼 걸 본 것처럼 도망가듯 뛰어갔습니다. 길거리에 나가보니 모든 사람들이 미친 듯이 도망가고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족부터 대피시키기로 했죠. 그런데 가던 중에 아까 도망갔던 이웃들이 갑자기 개빠른 속도로 다시 돌아오는 걸 보고 상황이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차가 꽉 막혀있어 멈췄는데 내려서 보니 마을을 빠져나가는 유일한 길을 군대가 완전히 봉쇄하고 있었고 헬리콥터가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있었는데 방송에서는 계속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이미 돌아간 상태였고 남자는 더욱 혼란스러워졌죠. 이상한 바이러스 때문에 또 봉쇄되나 싶었는데 바로 그 순간 돌덩이가 차 본네트로 떨어졌는데 절벽 위에서 먼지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귀청이 터질 듯한 굉음과 함께 전투기 두 대가 마을 쪽으로 날아오더니 갑자기 폭탄을 투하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완전히 멘붕이 왔는데 만약 방송을 듣고 그대로 집으로 돌아갔다면 저기서 저 세상으로 갈 판이었습니다. 몇 초 만에 연기가 마을 전체를 삼켜버렸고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었는데 더 끔찍한 건 공격을 마친 전투기들이 이번엔 그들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제서야 남자는 군대가 자신들을 모두 제거하려 한다는 걸 깨달았고 생각할 시간도 없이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언덕 위 급수탑을 발견하고 그쪽으로 가자고 해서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는데 바로 그때 전투기들이 이 차 공격을 시작하면서 그들이 막 떠났던 자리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다른 폭발 소리에 완전히 겁에 질렸지만 군대는 자비라곤 없었고 계속 도망치던 중 언덕 꼭대기에 있는 학교를 발견해서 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학교에는 버려진 지하실이 있었는데 폭발로부터 안전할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전투기가 점점 다가오자 남자가 자물쇠를 부수고 지하실로 들어갔는데 문이 닫히는 순간 머리 위로 폭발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었고 다행히 지하실에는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들이 꽤 오래 버틸 만큼 있었습니다. 체인으로 출입구를 잠그고 바깥 세상에 대한 모든 희망을 포기한 채 지하 생활을 시작했는데 매일 똑같은 맛없는 통조림을 먹고 밀봉돼 있던 오래된 탁한 물을 마시며 버텼습니다. 며칠 후 딸은 완전히 멘붕이 와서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하냐고 물었지만 남자도 답할 수가 없었고 그냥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생명체가 다시 자라기 시작하면 나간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곳에서 사백 일 넘게 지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딸은 계속해서 아내가 만든 장치로 환기구를 통해 밖을 관찰했는데 볼 때마다 파괴된 집들과 말라버린 나무들만 보였고 생명체의 흔적은 전혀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잠든 사이 딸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체인을 당겨 출입구를 열고 몰래 나가려고 했는데 그날 밤 딸이 낸 소음이 심각한 문제를 불러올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